안녕하세요. 저는 정말이지 이러다가 순식간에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니 아찔하면서 무섭게 다가오더라고요. 막상 그 당시에 내 심정은 죽는 것조차도 두렵지 않을 만큼의 죽고 싶은 심정이었지만 그렇다고 한들 진짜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정말이지 너무나도 두렵고 무서운 순간이었답니다. 그때가 아마 지금으로부터 30년 전 일일 거예요. 당시에 30대 중반이었던 전 혼자서 겨울 여행을 떠났던 적이 있었어요. 당시에 결혼을 약속했던 사랑하는 사람이 배신을 하고 다른 여자와 결혼을 하는 바람에 저는 정말이지 모든 게 끝난 것처럼 죽고 싶은 심정뿐이었죠. 하지만 누구 좋으라고 여기서 인생을 끝내야 하는 건지 배신한 그놈에게 나중에 복수하는 한이 있더라도 지금 당장은 어쨌든 살아가야 했고 이미 떠난 사람을 잊어야만 했기에 옛 감정들을 모두 정리할 돌파구가 제겐 필요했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만 같고 하늘이 무너져 내린 것만 같았던 제가 당시에 무작정 여행을 떠나게 된 것이었죠. 말이 좋아 여행이지 죽지 못해 떠났던 아주 쓰디쓴 여행이라 여겨지네요. 10년이라는 연애가 물거품이 돼버린 채 그놈은 다른 여자와 결혼을 하고 나를 배신했던 그놈을 잊기 위해 저는 겨울 여행을 그렇게 떠났네요. 도시에서만 살던 제가 시골로 여행을 가는 게 솔직히 당시에는 지금보다 쉽지 않았어요. 길도 잘 모르고 어디가 어딘지 정말 갈피를 잡을 수 없었으니까요. 요즘이야 뭐 검색도 가능한 스마트폰도 있고 내비게이션이 안내하는 대로 차를 타고 이동할 수 있다지만 진짜 당시만 해도 그런 것조차 하나 없으니 딸랑 지도 하나 보고 가던가 지나가는 행인에게 물어보고 가야 하는 게 현실이었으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전 여행을 떠났었고 도시에서 벗어나 어딘지도 모르는 시골로 접어들었답니다. 버스를 타고 걷고 걸으니 주위엔 적막이 감돌았고 시골집들과 축사가 군데군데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정처 없이 도시에서 떠날 시골로 접어드니 소똥 냄새가 가득한 게 정말이지 여긴 도시가 아닌 시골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저쪽에 길게 뻗은 강이 보이더라고요. 그 강이 당시에는 어찌나 아름답던지 자연 안에서 흐르는 강을 보니까 그래도 조금은 지쳤던 몸과 마음이 풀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강줄기를 따라 걷기 시작했어요. 강원도 북쪽 산골이라 그런지 만년설처럼 주위엔 소복히 눈이 쌓인 하얀 산들이 보였고 강줄기는 길게 뻗어 있으니 그 길을 걷는 것만으로도 정말 힐링이 많이 됐죠. 정말이지 기분이 상쾌했어요. 제 안에 있던 모든 절망감과 상실감 그리고 스트레스, 좌절 등 이런 복잡한 감정들의 모든 기분을 한순간 송두리째 날려버릴 만큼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이었죠. 저는 크게 숨을 들이키며 강길을 계속 걷고 있었는데 그때 저 멀리 사람들이 강 위에 떠 있는 것 같은 신기한 모습들이 보이더군요. 저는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싶어 좀 더 걸으며 자세히 봤는데 보니까 저쪽 호수에는 강이 아직도 꽁꽁 얼어 있어서 강 위에서 사람들 몇 명이 얼음 낚시를 하고 있었답니다. 아무래도 일교차가 심한 강원도의 날씨라 3월 초지만 여긴 아직 겨울이 완전히 지나간 게 아닌 것 같았죠.
그래서 강이 아직도 얼어있는 만큼 얼음 낚시를 할 수 있던 것 같았습니다. 뭐 많지 않았지만 몇몇 사람들이 군데군데 얼음 낚시를 즐기고 있더라고요. 저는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겁도 없이 얼어있는 강 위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몇 걸음을 옮겼을까요? 그런데 그때 얼음 낚시를 하던 아저씨 한 명이 저보고 놀란 듯 그쪽으로 걸어오면 위험하다고 하지 뭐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나 놀라서 어떻게 해야 하나 막 갈팡질팡하게 되었는데 그때였어요. 제가 걸어올 때만 해도 멀쩡하게만 보였던 얼어붙은 강이 갑자기 제 발밑에서 쩍 하고 갈라지는 느낌을 받았답니다. 한 발자국 더 움직였다간 금세라도 얼음이 와르르 깨질 것만 같았죠. 저는 순간 너무 놀라서 몸이 얼어붙어 버렸고 소리를 지르며 도와달라고 말을 했답니다. 그러자 저보고 위험하다고 말했던 얼음 낚시를 즐기던 아저씨가 도와주려고 살금살금 조심스레 저에게 다가오나 싶더니 그 아저씨도 더 다가왔다간 위험하단 걸 느꼈는지 안 되겠다며 제게 오는 걸음을 멈춰섰고 저보고 하는 말이 그쪽으로 대체 왜 간 거냐며 그쪽은 얼음이 많이 녹고 위험해서 가면 안 되는 곳인데 왜 거기에 들어간 거냐면서 이 와중에 제게 훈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잠깐만 기다리라며 자기가 경찰을 불러준다고 하지 뭐예요. 경찰이 오면 뭐 하겠어요? 이미 저는 얼음물에 빠지게 생겼는데 그 사이 아마 강물에 빠져서 동사로 죽고 말겠죠? 저는 그 말에 안 된다며 지금도 거의 가라앉고 있는 것 같다며 그냥 아저씨가 빨리 좀 와서 구해달라고 하니까 그 아저씨가 하는 말이 자기도 그러고 싶은데 한 발짝만 더 움직이면 자기까지 빠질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그 아저씨도 어떻게 해서든 저를 도와야겠다고 느꼈는지 잠깐 기다려보라며 저 멀리 몇몇 보이는 얼음 낚시하는 다른 사람들을 부르더라고요. 하지만 그 사람들은 든채만채 낚시만 즐기는 것 같았답니다. 그때 갑자기 그 아저씨가 뭔가 아차 싶다는 듯 자기가 이럴 때가 아니라며 낚시 장비 있는 곳까지 얼음이 깨질지 모르니 자기도 이만 낚싯대 들고 철수를 해야겠다고 하지 뭐예요. 그러면서 조금만 기다리라며 낚싯대 챙겨나가서 바로 경찰을 불러준다고 저를 버리듯 뒤돌아 가버리는데 어찌나 살이 다 떨리고 야속하던지 저를 내팽개치고 도망간 것 같았어요. 그때였답니다. 금방이라도 얼음이 깨질 것만 같은 이 호수 위로 어떤 남정네가 천천히 걸어오더라고요. 당시에 완전히 패닉 상태여서 얼굴은 제대로 못 봤지만 아무튼 건장해 보이는 남정네가 제가 있는 곳으로 우회하듯 돌아돌아 천천히 오면서 제게 소리를 지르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아래를 보면서 얼음이 덜 녹은 곳으로 천천히 나오라고 하는데 저는 발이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러자 그 남정네는 더욱더 소리를 지르며 지금 안 움직이면 빠져 죽는다며 빨리 한 걸음이라도 떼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 한 걸음 움직였는데 다행히도 얼음은 깨지지 않았답니다. 저는 천천히 그 남정네가 말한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호수 바깥쪽으로 발을 옮겼고 드디어 세 발자국 정도만 움직이면 호수 바깥으로 빠져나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발을 떼고 움직였는데 그 순간 갑자기 제가 딛고 있던 얼어붙은 호수의 얼음들이 와드득하고 깨져버렸고 급기야 저는 발 한 짝이 차디찬 호수에 빠짐과 동시에 금세 목까지 풍덩 온몸이 잠기고 말았답니다. 그런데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서 그 남정네는 건져 올리듯 저를 바로 구해주었어요. 저는 순간 기절을 하고 말았죠. 춥고 멍하지만 주위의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빨리 인공호흡을 하라는 소리 같았죠. 누군가 추위에 떨고 있는 제게 큰 점퍼를 덮어주었고 다른 누군가 또 인공호흡을 한 것 같은데 거기서 또다시 완전히 정신을 잃고 말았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깨어보니 어느 집 아니었어요. 부뚜막에서 연기가 솔솔 피어나는 어느 시골집 같은 느낌이었죠. 시골 할머니 댁에 온 것 마냥 방바닥이 정말 따뜻했고 두툼한 겨울이불이 저를 포근히 감싸고 있었답니다. 다행히 저는 살은 것 같았어요. 몸을 일으켜 밖으로 나와보니까 그 집 마당엔 아직 녹지 않은 흰눈이 소복히도 쌓여 있었죠. 그때였어요. 어떤 남정네가 저보고 일어났냐며 죽을 뻔한 거 간신히 살려냈다면서 은인인 줄 알라고 말하더라고요. 그제서야 조금씩 기억이 났고 저 남정네가 나를 구해준 사람이란 걸 알게 됐답니다. 얼굴을 자세히 보니 며칠 수염을 안 잘랐는지 얼굴에는 덥수룩하게 수염이 나 있었고 몸은 마치 임꺽정처럼 정말 건장하더라고요. 나이는 얼핏 보아하니 한 50살 정도 된 것 같은데 뭐 이런 데서 혼자 살다 보면 더 들어 보일 수 있으니 그것도 확실하진 않았답니다. 그 순간 자꾸만 뭔가 허전하면서도 뭔가 잘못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잠시 제 몸을 이리저리 살펴봤는데 아니 글쎄 내가 입고 있었던 옷은 온데간데 없고 남정네들이나 입을 법한 큼지막한 바지에 다해지고 바래진 거적대기 같은 윗옷을 제가 입고 있지 않겠어요? 저는 순간 놀라 제가 입던 옷은 어디 가고 이 옷들은 대체 뭐냐고 물어보니 그 옷 호수에 빠져서 말리고 있는 중이라며 되레 저보고 옷 갈아입히느라고 죽는 줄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럼 뭐야? 내가 기절한 사이 옷을 갈아입혔다는 건지 뭔가 기분이 찜찜하고 이상하고 불쾌했죠. 그래서 저는 언성을 높이며 아저씨가 뭔데? 왜 생판 모르는 남의 옷을 갈아입히냐고 따지듯 말하니 그럼 얼어 죽으라고 놔두냐며 엄동설안에 간신히 물에 빠져 죽을 뻔한 거 살려냈더니 지금 보따리 내놓으라는 거냐면서 살짝 언짢은 듯 언성을 높이지 뭐예요. 그렇게 말하니 좀 당황스럽고 무서워서 한 걸음 물러나 아무 말도 못하고 있으니 그 아저씨는 제게 어차피 인공호흡도 한마당에 옷 갈아입히는 것쯤이야 어떠냐고 말하는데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어질어질한 게 다시 기절할 것만 같았답니다.
저렇게 우락부락하고 수염이 가득한 남정네에게 인공호흡을 받았다니 정말이지 충격 그 자체였어요. 안 되겠다며 어쩌라고 하면서 이제 가겠다고 하니까 지금 시간이 몇 신데 가냐며 차도 다 끊겼고 지금 나가면 시골이라 깜깜하다고 말하지 뭐예요. 그 말을 들으니 또 막상 여기서 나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냥 내일 아침까지 있기로 했답니다. 그렇게 이곳에 같이들 있는데 얼마 뒤 이 남정네가 죽을 쏘아왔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아까와는 다르게 왜 이렇게 자상해 보이던지 뭔가 이 남정네를 보는 제 시선이 확 달라지는 기분이었어요. 저는 그 남정네가 쑤어준 죽을 먹으면서 저를 배신하고 떠난 그 자식을 생각하니 화도 나고 기분이 우울해서 또다시 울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죽을 먹으면서 펑펑 울었답니다. 그랬더니 이 남정네가 아무 말 없이 손수건을 전해주지 뭐예요. 그 손수건을 받아들고 제 뺨에 흐르는 눈물을 닦았답니다. 그렇게 눈물을 닦고 있는데 뭔가 냄새가 나는 거예요. 이상하다 싶어서 남정네가 전해준 손수건을 자세히 보니 이건 손수건이 아니라 글쎄 발수건 같았어요. 때가 꼬질꼬질 정말 지저분했거든요. 아무튼 갑자기 술이 땡겨서 술 없냐며 술 좀 마셔야겠다고 하니까 남정네가 그럼 기다리라고 하면서 술상까지 봐오더라고요. 그렇게 한 잔 두 잔 먹고 있는데 남정네는 제가 마시는 걸 쳐다만 보지 뭐예요. 그래서 제가 이 남정네에게 왜 그쪽은 안 드시냐고 말하며 술 안 좋아하시냐고 물어보니 그게 아니라 자기가 술 마시고 취하면 어떻게 될 줄 알고 그러냐며 술은 그냥 저 혼자 마시라고 하지 뭐예요. 그 말을 들으니 이 남정네 제법 남자 같더라고요. 저는 뭔지 모를 용기가 생긴 건지 아니면 이 남정네를 완전히 신뢰를 하게 된 건지 이 남정네에게 대뜸 괜찮다면서 그러지 말고 그냥 술 친구 하자며 같이 술을 마시게 됐답니다. 한 잔 두 잔 따라 마시던 도중 저는 취했고 필름이 끊긴 것 같았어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 남정네는 온데간데 없고 저만 혼자 큰 겨울이불 덮고서 잠을 잤더라고요. 기지개를 펴고 마당으로 나와보니 남정네가 한 손에 큰 장닭을 들고서 저보고 대뜸 닭 잡았다며 백숙 해줄 테니까 이거 먹고 가라고 하지 뭐예요. 그 말을 들으니 왜 이렇게 또 다정해 보이던지 행동은 백정 같고 임꺽정 같은데 뭔지 모르게 또 자상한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남자한테 배신당해서 다른 남자는 못 만날 것 같았지만 솔직히 저 남정네가 호감이 가는 남자로 보였어요. 그 이후로 어떻게 됐냐고요? 그냥 그 집에서 더 머물러도 되냐고 살며시 물어보니 남정네는 저보고 일만 하면 괜찮다면서 그렇게 그 집 일을 거들어주며 일주일을 더 보냈죠. 남들 눈이 무섭긴 했지만 그 남정네는 마치 자연인처럼 시골 중에서도 인적이 드문 산골에서 혼자 집 짓고 사는 사람이라 마을 사람들과의 교류도 적었답니다. 그러고 보니 그 남정네 완전 자연인 그 자체였던 것 같아요.
드디어 일주일의 시간이 끝났고 저도 마음의 정리가 거의 다 되었답니다. 마치 이 남정네 집에서 몸과 마음을 힐링하며 나를 돌아보는 계기가 된 것 같았어요. 그렇게 이 남정네에게 인사를 하고 나오려고 하는데 일주일이라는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어느새 내가 저 남정네를 사랑하게 된 건지 저도 모르게 짐 챙기고 떠나려던 도중 와락 안고 말았죠. 그랬더니 남정네가 무안했는지 차 시간 늦겠다며 빨리 움직이라고 하지 뭐예요. 그 말이 왜 이렇게 야속하면서 서운하게 들리던지 들고 있던 짐들을 다시 내려놓고 남정네에게 다가가 그만. 그 후 그렇게 그 남정네와 제대로 작별을 했답니다. 그 남정네는 한 번의 이혼이 있었고 아픔이 있었다고 해요. 제가 그 남정네랑 뭐 더 잘해볼 수도 있었겠지만 우리의 인연은 딱 거기까지였던 것 같네요. 저는 그 남정네와 시간을 보낸 뒤 여기로 다시 또 오겠다고 했지만 도시로 돌아와서는 도시생활에 바쁜 나머지 그 남정네를 잊고 살았거든요. 지금은 저 또한 결혼해서 애 낳고 잘 살고 있지만서도 그 남정네는 세월이 흐른 만큼 이젠 할아버지가 다 되셨겠네요. 나중에 우연이라도 죽기 전에 꼭 한번 보고 싶은 마음이 든답니다. 제게 있어 정말 은인이었던 남정네였으니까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신랑이 하늘나라로 가버린 후 저희는 2009년 저는 40살에 신랑은 43살에 다니던 직장 손님 소개로 만날 날로부터 3개월로 결혼을 했습니다. 바로 임신이 되어 연년생 아들과 딸을 낳았죠. 딱 만나고 한 6개월 정도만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3번 나가는 회사를 다니면서도 매일 피곤하다고 하면서 동네 사람들과 어울려 술이나 마시고 가끔 1년에 한 번씩 노름으로 몇 백만 원씩 잃고 오고 정말 술을 하루도 안 먹는 날이 없었으니 참 그래도 술 마시고 엄청 실수를 하거나 그러진 않았기에 참고 살았던 것도 있고 저 또한 성격이 만만치 않기에 서로 불만이 쌓여가면서 애들 보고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딱 1년 전 간경화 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복수가 차고 눈이 노랗게 황달이 되어서야 몸에 큰 이상이 온 걸 알고 병원에 갔더니 암이란 소견서를 써주더군요. 전 마사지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저녁 9시 이후 퇴근해 연년생 두 아이들을 항상 저의 차지였고 무엇 하나 양가 어른이나 신랑 도움 없이 케어를 하려니 숨이 턱까지 차오른 상황이었기에 신랑이 그렇게 심각해지는 걸 모르고 지낸 것 같습니다. 복수란 걸 몰랐기에 배가 더 나온 줄 알았고 맨날 술만 마시고 저녁 반찬을 준비해 놓아도 애들한테 주지도 않고 술 취해 자거나 데워 먹이는 건 아예 차려지도 않고 냉장고에서 바로 내어서 주는 것만 차려주는 신랑이 너무 미워 눈을 쳐다보고 얘기를 하지 않았기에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때만 해도 지금부터라도 술만 끊으면 100살까지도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딱 한 달 술을 끊으니 피검사상 정상 수치에 달하니깐 바로 8월 그날부터 술을 먹기 시작해 작년 11월 초에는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 왔네요. 서울대 간 이식팀 의사쌤 말로는 간이 너덜너덜하다고 바로 간 이식을 권했습니다. 신랑 남매분들 중 해줄 사람이 딱히 없고 해주겠다는 사람도 없어 어린 남매를 둔 제가 검사를 했고 1차 통과를 한 시점에 서울대 담당 소화기 내과 선생님이 수술 날짜를 좀 미뤄도 된다고 했습니다. 알코올성 간경화로 간 이식 후에도 또 술을 먹는 경우가 많아 얼마나 술을 끊는지 보고자 함이었던 듯 같습니다. 그렇게 6개월이 흘러 술을 잘 끊는 듯 하더니 어느 날 문득 서울부터 또 동네 친구를 만나 한번 시작한 술이 계속 쭉 매일 마시기 시작하더라고요. 미웠습니다. 싫었습니다. 차라리 죽었으면 했습니다. 눈앞에서 안 보이면 내 삶이 덜 힘들 줄 알았습니다. 아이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만 살아있어 달라고 빌어도 보고 화도 내보고 모진 소리로 닥달도 해보고 때려보기도 했습니다. 중독이라 그런지 아무 소용 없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부모의 싸움으로 극도로 신경은 예민해져가고 큰아이는 틱증세로 심리치료까지 받은 상태인데 저 또한 변하지 않는 남편이 미워 참지 않고 화를 내며 신랑을 미워했습니다. 매일 아침에 출근을 하면서 친정 부모님께 전화로 울면서 내 삶이 너무 비참하고 억울하다고 하소연을 했습니다. 언제까지 토요일까지 쉬지도 못하고 일을 하고 집에 와서도 청소며 빨래, 반찬 만들기, 애들 씻기고 공부 봐주기까지 끝도 없는 일에 파묻혀 살아야 하는지 억울하다고 억울하다고 울면서 출근하고 9시 넘어 뚜벅뚜벅 집에 오면 신랑은 술에 취해 자던지 안 자더라도 방에서 나와서 반겨주는 법 없이 그저 TV만 주구장창 보더군요. 말로는 모진 소리를 했지만 그래도 그 상황에 간이라도 떼어준다는 건 나밖에 없었고 매일 고기를 먹어야겠다는 신랑을 돈 벌어서 반찬 해준 이도 나밖에 없었고 애들 남들만큼 키우기 위해 열심히 살아온 것도 저인데 신랑이 많이 아플 당시 교회 목사님이 아시게 되어 기도도 해주시고 하시면서 하는 말씀이 집사님 간은 누가 공유하나요? 제가 해요. 그럼 두 분이 이식을 하면 아이들은 시댁에서 누가 케어를 해줄 수 있나요? 아니요. 해줄 분이 없어서 제가 돈을 벌어 아이 케어해줄 분을 구해야 놓아야 합니다. 아이고, 그럼 수술로 생활비는 시댁에서 좀 도와주시나요? 아니요. 그럴 수 있는 분이 없어서 그건 역시 제가 돈을 벌어 이식 후 병원에서 저 케어해 주실 분, 신랑 케어해 주실 분을 준비해야 합니다. 6개월 정도의 생활비도 준비해야 하고요. 모든 짐을 혼자 지고 결정하고 해결하셔야 하니 집사님 무게가 엄청 나시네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작년 이맘때 신랑 간경화 말기 진단을 받고 일을 할 수가 없어 트럭을 팔아 저한테 4,500만 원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때도 그 돈에서 200 정도는 노름으로 날리더라고요.
신랑이 일을 안 하고 제가 버는 것도 한계가 있다 보니 야금야금 돈을 줄고 막상 이식이 갑자기 진행될 수도 있어 저와 신랑 수술비에 의해 목사님과 나눈 대화 내용처럼 돈이 필요하기에 전 신랑을 보살피기보단 돈을 마련하는데 열심히 일하는 것이 방법이었습니다. 수술과 수술 후 간호와 애들 케어 비용, 우리 생활비, 기타 등등 5천 정도 현금이 있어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간경화란 게 어디가 막 아픈 게 아니고 그저 무기력하고 병원에서 주는 약 역시 복수 차지 말라고 소변약 우르사, 비콤씨 이런 걸 주니 투병이라기보다 잘 먹고 잘 쉬고 술만 끊으면 버틸 수 있는 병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코올성 간경화라 그런지 우리 신랑은 자기 죽는 줄도 모르고 매일 술병을 숨겨가며 새벽이고 낮이고 가리지 않고 몰래 몰래 술을 마셔대더라고요. 일을 하고 들어와 잠을 자야 또 일을 할 수 있는데 새벽이면 매일 두세 번씩 들락거리며 편의점에서 술을 마시고 오는 듯 했습니다. 저도 처음엔 뺏어도 보고 달래도 보고 별짓 다 했지만 성인 어른을 어떻게 해볼 수가 없다군요. 긴병에 효자 없다고 처음 시작하는 단계인데도 전 지쳐 있었고 신랑한테 무신경해졌던 것 같습니다. 또다시 복수가 찬 듯하고 황달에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소변약을 먹어서 그런가 부종이 없어서 제가 잘 알아차리지 못했던 건지도 하늘 알아가기 전 며칠을 아팠습니다. 저는 감기 몸살인 줄 알았습니다. 매일 덥다고 문을 열어놓고 자니 몸살 기운에 열이 나고 몸이 아픈 줄 알았습니다. 아니, 감기였을 수도 있고요. 마지막 난리를 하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전 손님 머리맡에서 마사지 중이었고 이어폰을 끼고 통화 중 아프다고 온몸이 아픈 약국을 가려고 가다 눈이 안 보이고 어지러워 엎어져서 그냥 집에 왔다고 전 병원에 가고 싶다는 얘기인 줄 알고 우선 전화를 끊으라고 하고 손님을 보낸 뒤 어디 병원을 갈 거냐고 물었습니다. 집에서 가까운 의정부 성모병원을 갈 건지 지금 다니고 있는 서울대 병원을 갈 건지 물어보는데 병원은 안 가고 약을 좀 사다 달라는 소리에 화가 났습니다. 또 또 병원은 안 가고 나만 부려먹으려고 엎어졌다고 거짓말하는구나. 평상시에도 항상 일하는데 전화해서 뭘 사오라고 주문을 하고 소주는 잘도 사다 먹으면서 사이다 한 병도 절 시켜 먹는 걸 알기에 불신 만들어 아프단 소리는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화가 나서 약국에서 몸살 감기약을 사다가 줬습니다. 약도 잘 못 따는데 힐끔 쳐다만 보고 따주지도 않고 집을 나섰는데 언제 들어올 거냐고 물었습니다. 전 그 소리도 너무 싫었습니다. 매일 논팽이처럼 몇 시에 들어오냐고 물어보고 전 그게 싫어 물어보지 말라고 하면 애들 재울까 해서 물어본다고 해도 화만 내고 아마 신랑은 외로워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샵에 와서 일을 하는데 문자가 왔습니다. 동원 소고기죽을 2개 사다 달라고. 한참 술을 마실 때는 밥을 안 먹기에 그거라도 먹고 싶은가 보다 하고 아파트 앞에서 애들만 불러내서 마트에서 아이스크림이랑 죽이랑 이것저것 사서 천천히 집에 갔습니다. 아이들한테 아빠는 뭐하냐고 물으니 덥다고 아들 방에서 침대에 누워 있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집에 가니 신랑이 식도 정맥류 파열로 저 세상 사람이 되어 있더군요. 처음에 병원에서 간경화 말기 진단받을 때부터 식도 정맥류 파열 죽는 경우가 많으니 입에서 피가 나오면 바로 큰 병원으로 가야 한다고 했지만 진짜 집에서 저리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전 저리 술을 먹으니 아프다가 병원에서 투병하다 아니 간이식 받고 적어도 10년은 살겠지 절 더더 힘들게 하다가 죽겠거니 했지 하루아침에 저희 아이들을 아빠 없는 자식으로 만들 줄 꿈에도 상상도 못했습니다. 9살 아들이 해맑게 말합니다. 그래도 자기가 아빠 죽던 날 마지막으로 아빠 다리 아프다고 해서 다리를 주물러줬다고 8살 딸은 아쉬워합니다. 아빠가 오빠랑 9년을 살고 왜 자기랑은 8년을 살았냐고 시댁 식구들의 말도 안 되는 아픈 사람 방치 운운하는 소리를 들으며 화장장을 지키고 달랑 세 식구 힘겹게 한 달이 흘러갔습니다. 친정은 남동생은 자기들 살기도 바쁘고 멀고 친정 부모님은 아버지께서 파킨슨의 치매를 앓고 계셔 어머님이 저희까지 챙기실 여력이 안 되고 시댁 식구들은 신랑 죽은 걸 제 책임으로 돌리고 연락 한 번 없습니다. 알코올 중독자 남편을 술 못 먹게 지키고 있지 돈 번다고 나가서 늦게까지 일하고 해서 남편이 외로워서 더 술을 먹고 그래서 죽었다고요. 제가 돈을 안 벌면 돈 5천을 어찌 마련합니까? 형제들이 수술하라고 단 돈 100만 원도 보태줄 것도 아니고 내 자식 꼭 배우고 싶어하는 축구도 태권도 피아노도 못하는데 시골에 땅이 조금 있습니다. 그게 땅이란 게 팔려야 돈이지 몇 년째 사기였다는 사람 한 명도 없고 내 나이 50이 다 되어가는데 애들 이제 1학년 2학년인데 아픈 아빠 뒷바라지로 홀라당 다 써버리면 저도 이제 마사지하기엔 너무 힘이 들고 뭘 지키라는 건지 뭘 외롭게 했다는 건지 저도 외롭고 힘들고 결혼이란 걸 했는데 남편이란 사람은 항상 의지도 안 되고 친구들하고 술 먹고 놀러 다니는 것만 좋아하고 아이들 어렸을 때는 술 먹고 애들 태우고 운전하다 주차장에서 벽을 들이받고 난리 칠 정도로 자기 멋대로였고 신랑 살아있을 땐 술주정뱅이 동생을 맡겨놓고 미안하다 고맙다 하더니만 딱 신랑 하늘을 날아가니 바로 그날부터 세상에 둘도 없는 나쁜 년이라고 하는 참 이기적이고 염치도 없는 사람들을 한 번이라도 제가 누나들한테 신랑이 외로워하니 와달라고 했을 때 자기 처지만 얘기하고 보지도 않고 땅 팔아 수술해야 한다는데도 땅값 깎아달라고만 하는, 안 깎아준다고 서운하다고만 하더니 그게 땅이 사람 목숨값이고 우리 애들 미래였는데 만약 누나가 제 값에 땅이라도 사줬으면 빨리 수술이라도 해서 살았을 수 있건만 자기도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싶어 땅 팔아 수술할 걸 알면서 우리랑 흥정이란 걸 하고 미루더니만 그런 사람이 앞장서서 날 나쁜 사람 만들고 연락 안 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묻고 싶어요. 그러면 그렇게 알코올 중독에 간경화 말기인 자기 막내 동생의 위중을 알면서 왜 아무도 나서서 병간호 해주겠다는 사람 없고 딱 한 번씩 병원에 입원했을 때 와 보지도 않고 반찬 딱 한두 번씩 해서 택배로 보내주고 찾아와 주지도 않고 간 이식 필요할 때 나서서 검사 한 번 받아준 적 없으면서 왜 어린 연년생 남매와 남겨진 나만 원망하는지 그렇게 나를 마녀 사냥이라도 해야 자기들이 사는 게 편한가 보대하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그렇게 미워하고 못마땅해하고 모질게 했는데 그 사람이 무척 그립고 보고 싶고 9년 전을 돌이켜 다 안 미안하고 안 후회스러운데 딱 두 달간의 신랑하고의 삶이 후회스럽고 미안하고 불쌍하고 눈물이 나고 있습니다. 5월 28일에 서울대 CT랑 피검사 예약일이 있었는데 하도 미루어달라고 통사정을 해서 6월 2일로 미루어 놓고 5월 30일에 하늘나라로 간 건데 그건 역시 왜 내가 미루어졌을까 막말로 난리를 쳐서라도 끌고 갔었어야 맞는데 솔직히 아무리 난리 쳐도 홀딱 뭘 먹어서 검사 안 받고 버틸 사람이지만요. 왜 죽기 두 달 사이에 뜬금없이 영업으로 가자고 하는데 마사지 예약 많아서 힘든데 그런 소리 한다고 화만 내고 안 가셨을까. 저녁에 같이 산책 나가자는데 씻지도 않고 냄새도 나고 술을 마셔서 싫다고 안 나가줬던가. 반찬만 하면 거지 마냥 뭘 해주나 기웃대는 거에 싫어서 왜 그리도 흘려봤을까. 집안 곳곳에서 술병이 나오면 난리만 쳐댔지. 왜 그 사람 외로운 걸 공감을 하지 못했을까? 난 내 자식이 사랑스러워 죽을 생각도 못하는데 왜 자기 자식인데 아빠 없는 자식을 만들려고 인생을 포기할까 하고 중독을 이해하지 못했을까? 1에서 100까지 모두 후회 후회가 하루에 수십 번씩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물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아빠가 보고 싶을 것 같아 가슴이 미어지고 앞으로 커가면서 아빠의 빈자리로 절망하는 일이 생길까봐 무섭습니다. 전 어른이기에 아무리 아파도 슬퍼도 이겨낼 수 있지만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채워주지 못할 아빠의 사랑과 자리를 생각하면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가정을 돌보지 않는 남편과 살다 보니 친구도 멀어지고 이런 슬픈 상황에서도 속 시원히 제 얘기를 나눌 사람이 없습니다. 상을 치르고도 바로 일을 하고 아빠가 살아있을 때랑 똑같은 일정으로 애들 혼란스럽지 않게 하려고 앞만 보고 달려오다 보니 지금이 더더 슬픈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사람을 사랑했었나 봅니다. 이렇게 아픈 걸 보니 내가 돈 벌어 내가 산다고 생각했는데 그 사람을 가장으로 의지했었나 봅니다. 빨리 시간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신랑이 가 있는 그곳에 가서 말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미안했었다고, 보고 싶었다고, 사랑했었다고요. 그리고 다짐합니다. 당신 자식들, 최시성을 가진 당신 자식들 최선을 다해 훌륭히 부족한 것 없이 키우겠다고 다짐합니다. 저의 두서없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